저는 피엠을 하기 전에 뉴스킨을 십 년을 했어요. 십 년을 했고 굉장히 열심히 어, 잘했습니다. 예, 돈을 계속 벌었어요. 꾸준히 벌었는데 뭔가 거기서 한계가 항상 있었어요. 더 확장이 되지 않는 그런 답답함과 갈증을 항상 느끼고 있었거든요. 근데 뉴스킨이라는 회사를 너무 애정하고 신뢰했었기 때문에 타사를 보질 않았어요. 그냥 타사로 옮기는 게 마치 내가 죄인이 되는 것처럼 <laughs> 느꼈었거든요. 그러다가 이제 회사가 후원수당을 비율을 낮추고 그다음에 두 달에 한 번씩 가격이 계속 오르다 보니까 내가 여기서 더 이상 사업을 하기 좀 어렵겠다라는 좀 판단을 하면서 좀 내려놨어요. 내려놓고 저도 한 이 주 정도 쉬, 쉬게 되었는데 아까 정소진 그룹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 주가 너무 슬펐어요. <laughs> 비전이 없는 그 삶이 너무 슬펐어요. 그러니까 저희 남편도 사실 적지 않은 돈을 벌기 때문에 저도 그냥 육아만 해도 사실 먹고 살만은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내 통장에 찍히는 단돈 오십만 원, 백만 원이 있어야지 제 자신감이 올라가는 사람이에요. 근데 그게 없으니까 너무 우울한 거예요. 그러다가 제가 액티바이즈 한 잔을 딱 마시게 됐, 됐는데 거기서 너무 놀랐어요. 사실 제가 수족냉증이 너무 심했었고 이 어깨 근육통이 되게 심했던 사람인데 그게 삼 일 만에 일주일 만에 딱 개선이 되다 보니까 아, 이건 무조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찾아보니까 네트워크 제품이었고 혼자서 유튜브 사업 설명 저희 그룹장님들 만나기도 전에 <laughs> 이미 다 봤어요. 다 보고 보상 플랜도 사실 거의 백 퍼센트 이해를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진짜 사시, 사실인가 하면서 이제 실물 미팅을 이제 하려고 이제 막 그룹과 스폰서님을 찾아서 이제 저 이제 황단 스폰서님을 만나게 됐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라인도 다 파악을 했어요. 정소진, 변화를, 황단 이렇게 내려오니까 아, 내가 그러면 이분들의 도움을 다 받으려면 나는 황단 스폰서님 밑에 들어가야겠다. 그 판단을 하고 저 네트워크 경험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미팅을 하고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. 그러니까 사실 저는 self recruiting 이미 다 된 상태에서 <laughs> 이제 피엠을 하게 된 거죠. 그리고 어차피 내가 피엠을 할 거면 이 초기 시장에 이런 기운과 성장 <laughs> 그 이 시기를 내가 잘 타야 되잖아요. 어차피 내가 쓸 시간이면 초반에 몰아 쓰겠다라는 생각으로 했고 지금 딱 두 달이 되었는데 두 달 만에 저는 이브이피 달성을 했어요. 그리고 <laughs> 지난달에 제가 이 주 만에 아이엠엠을 달성하고 이제 한 달 됐을 때 브이피를 마감을 했는데 지난달에 이제 아이엠엠으로 커미션을 받았잖아요. 아이엠엠 커미션으로 저는 육백삼십만 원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사실 저는 제가 한 삼백만 원 들어오겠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뭐 커미션 계산도 사-, 사실 안 했어요. 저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었고 저는 빨리 직급을 달고 싶었어요. 어, 이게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다, 어, 올 텐데 내가 빨리 직급을 가 있어야 그 사람을 더 다 담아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앞만 보고 정말 직진을 했어요. 저도 정소인 그룹장님의 강점처럼 <laughs> 저의 강점은 행동이에요. 좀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제품 잘 몰라요. 사실 <laughs> 제품 디테일한 거 잘 몰라요. 그냥 좋아요. 그냥 좋기 때문에 제품을 믿고 전달했고 주스를 단 한 잔도 팔지 않았고 저는 사업만 팔았어요. 사업을 팔았기 때문에 매달 매달 이제 확장이 되는 게 지금 너무 소름 끼쳐서 <laughs> 매일매일 놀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직 두 달밖에 안 된 완전 초기 사업자인데 제가 직접 전달한 회원이 육십, 육십다섯 명인가 그래요.
직대.
근데 내 직대가, 직대가 육십다섯 명, 소비자 매니저 포함해서. 근데 제 산하에 지금 이백팔십 명 정도가 됐어요. 그러니까 그 나머지는 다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게 너무 소름 끼치고, 저는 십 년을 뉴스킨을 했지만 그때 제가 제 회원들, 파트너들 모르는 사람이 없었어요. <laughs> 다 알았거든요. 근데 여긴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확장되어 나간다는 게 내가 진짜 정통 네트워크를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너무 네, 하고 있고, 제가 잘했던 거는 피엠을 알아본 거. 어, 제가 뉴스킨에 갇혀있지 않고 내가 이 새로운 회사를 적극적으로 알아본 거, 그거를 정말 제가 가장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아까 정손희 그룹장님이 그 부의 차, 추월 차선 말씀해 주셨잖아요. 저는 그런 그 실제 경험이 있어요. 그 서울에서 경기도 광주에서 제이 영동고속도로를 빠져나가는 길에 톨게이트가 이렇게 커브길이 있거든요. 근데 거기 이제 이 차선이에요. 이 차선인데 항상 저 거기를 자주 가는데 이렇게 왼쪽 차선만 꽉 차 있고 오른쪽은 항상 비어 있어요.
응, 응,
여기 왜 안 가지? 그래서 저는 갔어요. 저는 항상 그쪽으로만 가요. 쭉쭉쭉쭉 가서 빠르게 가요. 만약에 갔다가 막혀 있으면 다시 차선 변경하면 되잖아요. 근데 저 거기를 제가 자주 가도 늘 이쪽은 비어 있어요.
응.
사람들이 비어 있으니까 뭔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뭔가 이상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.
뭔가 이상한.
근데 전 너무 좋아요. 저는 항상 거기 <laughs> 빠르게 가거든요. 그러니까는 어쨌든 해보는 거예요. 해보고 잘못되면은 방향 다시 틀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저는 좀 단순해요. 단순하기 때문에 음, 네트워크가 참 잘 맞다고 <laughs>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너무 생각을 많이 하고 너무 똑똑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피엠은 이미 저희 그룹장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. 제품도 천재, 보상도 천재, 회사도 천재. 피엠을 알아본 나도 천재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냥 피엠만 믿고 쭉쭉 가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제가 이제 마무리할게요, 여기서.
네.
<laughs> 네, 더.